여기 요 삼각형들 내에서 요거 어, 이 대 봐요. 여기 무게중심이니까 이 대 일이니까 아시죠? 느낌 아시죠? 이 대 일. 네네. 몇 대 몇입니까? G, G prime 대 D, E. 네. 이 대 삼. D 선분에다가 네, 삼분의 이를 곱하면은 G, G prime이 나오겠죠. 삼분의 이십이고요. 자, 지엠, 지엠에 주목하십시오. 지엠하고 음, 어떤 삼각형하고 연결을 해야 되냐? A, D, C 삼각형 보여? A, D, C 삼각형에서 지엠과 대응변은 에이씨입니다. 왜 좀 난데가 없냐고? 자, 보시면 여기가 지금 미들점이고 여기 역시 미들점, 중점이거든. 그럼 요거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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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 등분이 돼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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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등분이 돼. 아까 사 등분이 돼서 이 요거는 지웠어. 요거 방금 요거는. 자, 봐봐. 그러면 균등하게 삼 등분 삼 등분 됐기 때문에 삼각형 G, D, M하고 삼각형 A, D, C는 닮음인 거야. 몇 대 몇으로? 일 대 삼으로. 그래서 지엠은 에이씨 길이의 삼분의 일이지. 삼분의 십육. 자, 또 어느 삼각형을 볼 거냐? G prime 엠이 닮으면 누굽니까, 그러면? 에이비이지. 또 범위 나눠볼까? 여기 이 대 일. 올록볼록 여기 균등하게 삼 등분 돼. 얘도 마찬가지야. 올록볼록 균등하게 삼 등분. 예. 그죠? 일 대 삼으로. G prime 어, M은 삼분의 십팔, 그러므로 육. 네, 변을 하나하나 다 구했네요. 그러면 첫 번째 변은요. 어디 있죠? 요거, 요거, 요거 세 개 다 더해야 답이겠네요. 네, 뭐 어렵지 않네요. 요거 역시.